여보세요?
안녕하십니까? 강특실 고객님 되시나요?
네, 그런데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고속철도 SRT를 운영하고 있는 주식회사 SR이고요. 저는 승무팀장 전철희입니다. 잠시 통화 가능하실까요?
네, 잠깐 가능해요. 예.
네, 고객님께서 올려주신 VOC 내용 확인하고 답변 드리고자 전화드렸습니다.
아, 네.
네, 호출 메시지 관련해서 즉각적인 응대가 없었던 부분에 대해서 먼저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드립니다.
그 호출 메시지가 고객 불편 사항을 그 즉각적으로 처리해 주려고 만든 기능 맞잖아요. 그죠? 아니, 근데 내가 메시지를 보냈는데도 10분이 지나서도 안 오시는 거야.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이게?
고객님께서 승차하셨던 열차의 직원을 통해 해당 일의 경위를 파악해본 결과 당시 8호차의 승강문이 고장이 발생돼서 고장 조치를 하는 과정에서 다소 응대가 늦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불편을 드려 대단히 죄송합니다.
아니, 뭐 사정이 있으셨던 거는 이해는 하는데 <laughs> 진짜 내가 그 깡패같이 생긴 놈이 뒤에서 나를 죽일 듯이 막 덤벼대는데 얼마나 무서웠다고요.
네, 고객님 죄송합니다. 평상시였다면 즉각적인 응대가 가능했을 텐데 승무 중에 이례 상황이 발생되면 응급 상황 대처가 먼저이다 보니 부득이하게 응대가 늦었던 점 사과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요. 입석 고객들은 그 객실 안에 막 들어와 있어도 되는 거예요?
물론 안 됩니다. 저희 홈페이지 입석 이용 안내에 특실 이용 불가 및 객차와 객차 사이 통로 간이석에 다른 고객에게 불편을 주지 않는 선에서 이용 가능하도록 명시되어 있습니다.
아이, 그거 물론 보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에휴, 저 같아도 안 보죠. 그 입석 승객들 뭐 승차권에다가 뭐 표시라 문구라도 하나 넣어주면은 좋잖아요. 제가 그런 게 아쉬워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객님. 추후에 열차를 이용하시면서 불편하시지 않도록 직원 교육뿐만 아니라 쾌적한 열차 환경을 조성하는 데 더 중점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뭐 담당자님 말씀해 주시는 거 너무 잘 이해되고요. 아, 저도 이런 일이 처음이니까 많이 당황했거든요. 우리 직원분들 정말 힘드시겠죠. 저 같은 선의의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고생하십시오.
추후에도 저희 열차를 이용하시다가 불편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개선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가정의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영재 팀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이렇게 또 찍어 보셨는데 원래 객실장이셨다가 이제 팀장으로 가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오랜만에 이제 객실장의 입장에 되셔서 이렇게 고객을 응대해 보셨는데 어떠셨습니까?
네네네네. 네. 이제 팀장 업무를 한 지 한 2년이 좀 더 됐는데요. 그동안 잠깐 잊고 있었던 열악한 환경과 또 객장으로서 고생 많았던 거를 오랜만에 다시 한번 상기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고요. 또 전화 답변으로만 했던 부분보다 또 실제 진상고객을 열차에서 만나보니까 더 힘들구나 하고 다시 한번 또 뼈저리게 느끼는 경험이 되었었습니다.
인생은 실전이죠.
맞습니다. 인실,
응.
전국에
민원이
제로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